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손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배선용 차단기 입력 on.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0 버튼을 누르다. PB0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0 버튼을 누르다. PB0 버튼을 떼다. 배선용 차단기 입력 off. 배선용 차단기 입력 on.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0 버튼을 누르다. PB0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0 버튼을 누르다. PB0 버튼을 떼다. 배선용 차단기 입력 off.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확인하세요. 더욱더 많은 학습 영상을 만들어 갑니다. 기타 질문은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